자, 우리 사도신경 하시면서 10월 3일 새벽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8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광야교회는 새벽기도를 평양에서라는 주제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함께 새벽기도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예배가 우리의 영혼을 살릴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려야 하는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고 그곳을 향해서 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저희가 이 함께하는 예배로 11월 3, 4, 5, 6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온라인상에 계시는 분들, 또 저희 예배를 알고 계시는 분들, 그때 함께 모여서 이 광야교회에 오셔서 함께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많은 일들을 함께 경험하고 또 특별히 말씀이신 하나님으로 우리가 새롭게 되는 그 시간이 될 것을 믿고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날에 많이 오셔서 주님이 인도하신 예배로 함께 드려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오늘 좀 긴데요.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14절 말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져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의 집의 죄악은 지금이나 미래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를 주님을 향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올 수 있도록 깨워주시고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더 원하는 사람들로 변해가고 있음을 하나님 앞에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실 텐데 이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소리를 우리에게 들려줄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들이 지금 내 앞에 계신 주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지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말하게 하시고 주의 인도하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참 지혜를 또 그 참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실 하나님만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십니까? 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십니까? 이 사무엘이라는 인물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인물이에요. 우리 선교사님의 영어 이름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 주변에 이 샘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제가 보면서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사무엘의 모습을 상상해봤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함께 봤던 어린 사무엘, 이 이야기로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소리가 우리에게 들려지는 시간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함께 읽었던 사무엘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소리를 듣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우리 말씀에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잘 모르기도 하고 그때는 당시에 그런 일들이 흔하지 않았기 때문에 엘리 제사장도 사무엘도 처음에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이 사무엘은 자기의 의도와 상관없이 하나님께 바쳐진 삶으로 부모님을 떠나서 엘리 제사장과 함께 하나님의 성전에서 생활하고, 그는 어렸지만 하나님을 배운다기보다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지 보면서 살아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엘리 제사장을 바라보면서 배우고 또 그 가운데는 하나님을 향한 예민함보다는 엘리 제사장의 여러 부분들을 도우면서 지내고 있었던 이 사무엘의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날 여느 때와 같이 함께 지내다가 엘리 제사장이 본인의 처소로 가서 눕게 되고, 우리 사무엘은 성전에 우리로 지금 얘기하면 이 예배당 안에서 잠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피곤해서 잠이 들면 대부분 어린아이들은 속칭 어른들이 얘기하시는 누가 업어가도 모를 만큼 잠이 깊게 들곤 하는데, 저희들도 마찬가지죠. 대부분 잠이 들면 잘 듣지 못하고 잠에 취해버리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사무엘은 나이가 들어서 눈도 흐릿해지고 여러 가지 도움이 많이 필요한 엘리 제사장의 여러 부분을 도와야 하기 때문에 가까이에 있는 성전에서 살기도 하고 자기도 하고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본인과 함께 있다가 본인의 처소에 들어가는 것을 보고 아, 이제 나도 잘 준비를 해야겠다 하면서 오늘 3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궤가 있는 성전에 누웠습니다. 누워서 막 잠이 들려는 비몽사몽할 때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주님이 부르실 거라는 생각을 전혀 알 수 없었던 사무엘은 네, 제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크게 대답하면서 엘리 제사장의 처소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누워있는 엘리 제사장에게 가서 말합니다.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엘리 제사장은 깜짝 놀랍니다. 막 잠들려고 했던 그때 금방 헤어졌던 사무엘이 달려와서 부르지 않았던 자기에게 와서 나를 불렀냐 하고 물어보는 엘리 제사장은 당연히 부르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에게 얘기합니다. 가서 자리에 다시 누우라. 난 너를 부르지 않았다. 사무엘은 성전으로 다시 돌아가면서 너무 피곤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자기에게 있는 모든 것도 자기가 착각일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겠죠. 다시 성전에 가서 눕습니다. 이번에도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를 듣고 다시 한번 엘리 제사장에게 달려갑니다. 이번에는 아마도 틀림없이 엘리 제사장이 나를 불렀다고 생각하면서 사무엘은 달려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같았습니다. 엘리 제사장도 사무엘도 같은 상황을 두 번이나 경험하면서도 그냥 갸우뚱할 뿐 주님이 부르신다고 느끼지 못했던 거죠. 사무엘은 7절 말씀에 우리가 보는 바와 같이 아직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아직 나타나지 않은 때이기 때문에 그저 엘리 제사장이 자기를 부른다고만 생각한 것 같습니다. 다시 성전으로 돌아가 피곤한 몸을 누인 사무엘에게 다시 한번 소리가 들립니다. 사무엘아 라고 부르시는 사무엘은 누웠다가 다시 몸을 일으키면서 아마 잠이 다 깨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엘리 제사장의 처소로 달려갑니다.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때 엘리 제사장은 주님이 부르신다는 것을 드디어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에게 얘기합니다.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다. 다시 한번 너의 소리를, 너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면 나에게 달려오지 말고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의 말을 마음에 가지고 다시 성전으로 돌아가 눕습니다. 또 다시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10절에서 들립니다. 우리 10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사무엘은 깜짝 놀랍니다.
듣겠나이다 하니.
엘리 제사장이 알려준 대로 주님께 대답했을 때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어린 사무엘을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뒷절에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하신 많은 말씀들, 앞으로 엘리 제사장과 그의 집을 심판하시겠다는 내용이었고, 엘리 제사장이 그의 아들들이 죄악을 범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엘리 제사장이 금하지 않고 있음을 보시고 그의 아들들 심판하시겠다는 무서운 내용. 하지만 그 뒤에는 주님이 반드시 행하실 거라는 확인의 말씀까지 아무것도 모르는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엘리에게 알리기 두려워했던 사무엘의 마음이 14절에 이어져 있는데 그 말씀이 공감된 것 같습니다. 얼마나 무서웠을지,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어린 사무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마음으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을지. 처음으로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는데 자기 선생님인 엘리야를 향한 하나님의 강한 심판의 말씀을 들었을 때 아마 사무엘은 굉장히 무섭기도 하고 절대 전할 수 없겠다는, 우리 15절에 나온 것처럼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리기를 두려워했다고 그냥 써져 있습니다. 주님은 오늘 이 사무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실 말씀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을 저에게 세 가지로 정리해 주셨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하는가. 첫 번째로는 오늘 사무엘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처럼 너는 매 순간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야 한다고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과 같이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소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소리가 우리에게 날마다 매 순간 들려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든 그것을 듣고 그대로 행하려는 마음까지 반드시 동반되어야 합니다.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그것이 무엇이든 말씀하시는 주님만 믿고 우리의 행함이 순종으로 이어지는 것까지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앞에서 얘기했던 것과 비슷하지만 우리는 살아가면서 날마다 하나님께 구하고 또 구합니다. 하지만 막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응답을 주셨을 때 그대로 선택하는 것을 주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부분 안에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됐을 때 그 상황과 닥쳐올 많은 것들이 우리 안에 두려움으로 가로막기 때문이죠. 엘리사장과 그의 아들의 삶처럼 주님이 절대 싫어하시는 것 때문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돌이키지 않고 본인의 마음이 생각이 이끄는 대로 사는 것이 우리에게 익숙하고 시시때때로 변하는 우리의 마음을 우리는 그 마음에서 돌아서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우리의 그 마음을 못 박고 나의 진짜 왕 되시고 주인 되시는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쁨으로 따라가는 것을 선택해야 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때로는 주님의 사람이라고 칭하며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마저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방식에 대하여 극단적인 삶이라고 이야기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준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아니라 주님이시기 때문에 매 순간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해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매 순간 진짜 회개로 나아가야 합니다. 빠른 회개, 확실한 회개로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빠르게 회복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께 예민하고 주님의 눈으로 우리 스스로를 바라보며 점검해야 합니다. 깨끗한 영혼의 그릇에 주님이 주시는 것이 무엇이든 받을 수 있는 것이지 깨끗하지 못한 그릇에는 주님이 전혀 아무것도 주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로 우리는 하나님께 좋게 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주님이 주인 된 삶, 우리가 원하는 삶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순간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이유 있는 부르심에, 그 이유 있는 우리를 부르심에 우리가 그 주님께 항상 먼저 깨어서 나아가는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자, 또 오늘의 말씀해 주셨처럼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십니까? 라는 오늘 말씀의 제목의 질문에 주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고 기쁨으로 답하는, 그리고 주의 말씀이 꼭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는 대로 주님만 믿고 그 말씀하신 대로 행하는 기쁨의 순종이 되어지는 오늘 하루가 될 것을 믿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지십니까? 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